이상한 사람들.
신개념 라이프스타일 쇼.
트루라이브쇼! 예. 아우. 아니요, 전 염정아 씨랑 하는구나. 진짜 편안하게.
와, 재밌다.
김태현 씨요?
예, 이해하세요?
예, 이해 진짜.
Do you understand?
솔직히.
Do you understand?
저요?
아,
이 빨간 이건 진짜 아 뭔가 좀 느낌은 있어요 확실히. 근데
박수! 김영희다, 김영희. 네. 정도로 순댓국.
저는 저기
그래서 이미 그 레스토랑들에서 섭외가 된 오빠랑 진짜 갔다 온 사람들이 소개를 해놓은 블로그를 찾을 수가 있는 거. 왜 저러셨어요?
내가
아니 진짜 이것만 보면 무슨 고문당하시는 것 같아요. 시작이었어요, 시작.
아 근데 숙주는 따로 있습니다. 그 홈쇼핑에서 그
이번엔 아예 씨에프 자체가 먹방으로 나온 것도 있어요. 그 어? 이정재 씨가 하시는 아삭 하면서
어.
어린 떡잎이라고 표현하신 거예요?
되게 신기해요. 신기하고 어떻게 저걸 다 먹지? 이러면서 계속 보게 돼요, 그냥.
종류가 되게
그게 뭐예요?
하나에 먹는 거예요?
송화. 요즘에는 네, 햄스터 먹이로 먹는 거를
아니죠? 그럼 비디오도 파는 거 아세요? 그 먹는 장면을 녹화한 비디오를 팔아서
아니, 저 옛날에 방송 한번 같이 한 적이 있거든요, 네. 형님이랑. 그때도 이런 얘기만 하셨어요. 진짜 많이 먹어요.
정말 많이.
방송이 있어요. 그럼 거기 이제 뭐 별풍선이라 그래가지고 그거를 선물해주면 그게 현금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별풍선을 음. 뭘로 주는 거예요?
현금으로 사서 주는 거예요.
네, 풍선을
아니, 그게
그걸 현금화 시킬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이거 보는 사람이 고맙다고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는 그거를
네.
어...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허기를
어, 저 영상. 조 씨의 얼굴이 좀 지나갔죠? 예. 음.
요번에 그 저 회사가요, 저 볶음면 때문에 매출이 엄청 올랐대요.
어.
사람들이 이제 매니아층이 많아져서 엄청 많이 먹는다고.
어. 그럼 닭이 들어있어 거기?
아니 그러니까 그런 소스라는 거죠.
저 불닭을 다 넣었다가는 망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또 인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 매운데.
진짜
준비됐나요?
뭐 혀에 감각이 없네 거의.
나와.
음.
한 번 들어오시고 나니까 주위에서 뭐야 뭐야 하면서 한 잔 드시고 오세요.
음. 맞아 맞아. 누가
너무 배고파 죽겠어요.
아 그래요?
일 분 삼십육
일 분 삼십육 초 구십팔. 어.
받으셨어요.
저희가 저 상품 예.
고추장으로.
어.
오, 예.
예. 시작해 주세요.
아, 엄청 열의에 불타세요.
없어 없어 없어. 어머 어머.
뭐야 뭐야.
오케이. 어. 언제가 제일 괴롭던가요? 계속 드실 때. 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제가 원래 빨리 먹기 대해서 일 등 해본 적이 한 번 있거든요.
어, 어떤 음식, 어떤 음식? 아, 그냥 김치찌개 돼지고기 숭숭 썰어서 너 그게 거기다 라면 사리 딱 넣어가지고.
맞아, 그게 대박이지.
아, 이것도 라이브로 하고 있는 거죠?
그다음 요거는 요, 여기 이제 음식 이제 창고.
네.
보물 창고.
냉장.
예.
그 본인이 다 알지요.
아,
게장이다. 아.
네.
저희를 위해서 좀 음식 좀.
아니 갓김치도 꼭.
가장.
파김치, 파김치.
질문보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저번에 저 이제 목 아프다고 했을 때
아.
어.
매실액 손수 싸주셔가지고 네, 영희 누나랑 해서 저 저 저
아, 매실액을
사위처럼 생각하셨네.
네, 너무 잘 먹었어요.
사위처럼.
사위 사랑은 장모예요.
진짜. 목이 싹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 태연이 참 한번 가져왔네.
아, 너무 감사했어요.
네. 그래 먹어서 뭐 오는 게 있으면 내가 기억을 하는데 얘들이 먹고 오는 게 있으면 내가 잊어버리잖아.
아, 맞네. 아니, 제가 거기까지 생각
괜히 꺼냈네 얘기를.
그렇지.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네.
그 우리 김태현 씨 사위감으로 어때요?
저한테 묻기 전에 그, 그 둘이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아, 둘은 합의가 된 것 같습니다. 둘은 합의가 된 것 같고요. 이제 어머니의 재가만 떨어지면 바로 오늘부터 교제하는 걸로.
아, 그건 삼십 분 뒤에 그러면 말씀드려줄게요. 삼십 분 뒤에.
아, 이제 오셔가지고 직접 보겠다.
아, 하는 거예요?
아, 네.
오. 어머니, 음식 기대할게요.
네, 기다리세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해드릴게요. 네.
누나가 만든 콩고기 먹어봤어요.
장어.
네, 장어랑 진짜 맛있었어요. 그게. 네.
음.
아, 둘이 되게 가깝네.
아니 그때 이제 촬영 촬영에서.
나도 못 먹어본 건데.
왜 둘만 맨날 촬영해요? 아니.
너 나 좋아하냐?
아, 절대 아니에요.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그럼 김영희 씨도 막 다른 사람 해줘요? 남자친구나 이런 사람.
저 남자친구 그렇게 다 해가지고. 네.
군인을
아니 아니야. 누나를 만나면 군인은 군대 가는 거예요?
어. 아니 그래. 야, 너 나와.
뭐야, 이제
입에 맞게.
예를 들면?
청양고추는 썰어오지. 아.
특히 요거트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는 요거, 요거트.
고소할 것 같아. 많이도
어, 언니 넣는 척하면서 빼지 마요.
수희 씨, 우리 파비.
같이 가요.
파비가?
중국집 같잖아요, 저희 김홍 씨.
피크닉.
근데 소풍 갈 때는 어떤 음식이냐면 김밥이죠.
맞아, 맞아.
아니면 저기다 이제 묵은지 같은 거 한 줄.
잘했다. 묵은지 잘했다.
물이 이제 거라 물이 이제
마...
진짜 뜨거운가 봐.
엄청 뜨거워요.
되게 저 땐 연약하시네요.
기술 나온다.
오,
기술 들어간다. 너무 좋아요.
오, 그 프랑. 좋아, 좋아.
오, 괜찮다.
진짜 오신 거예요?
어.
와, 정말 화면. 이 친구가 김태현이에요.
아.
저 우리 김태현 씨 사위감으로 어때요?
네. 화면으로 봐도 허대는 좋네요. 아니, 근데 얼굴이라도 한번 보고 이제 해야 되지.
오.
삼십 분 뒤에 그러면 말씀드려줄게요. 삼십 분 뒤에. 아. 영희한테 이야기는 많이 들었거든요.
예.
지금 라디오 누나랑 같이 하고 있어요.
어. 근데 누나라 그럼 연하 아닙니까?
네, 제가 스물여덟, 여덟이에요.
여덟이에요. 네. 아유, 한참 연하다.
차라, 차라.
어, 싫으시구나.
왜냐면 난 피곤합니다. 영희가 힘이 들지.
아.
너무 좋아한다. 다행이다. 아까부터 불편해 보였는데.
아유, 난 밑반, 밑반찬 그냥 파김치부터 먹고 싶어. 이거 먹어야 돼. 이걸 먹어야 돼. 그렇지. 음. 이런 라이브가 어딨어, 세상 천지에. 어? 아무도 방송하라고 밥만 먹고 있고. 아. 예. 어머니 조금 밝은 노래는 없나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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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다 보니까 너무 잘하시는데 좀 밝은 노래는 없으세요? 이렇게 좀. 어, 너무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아.